우리 동네에서는 조합원 무조건 가입해야 되고, 그 조합원을 가입하려면은 육백만 원을 내야 되고.
아니, 어느 동네 <laughs> 조합원 가입비 이렇게 비싸냐.
<laughs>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iedenFarm입니다.
자, 저
오랜만에 유튜브로 인사드려요. 그동안 쇼츠와 릴스 그리고 틱톡까지
특히 아니 진짜 잘하죠. 어떻게 그렇게 부끄럽게 찍을 수가 있어요.
<laughs> 다들 정말 열심히 산다고, 농부하려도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예쁘게 봐주시고요. 저희 댓글 중에 요새는 롱폼은 안 찍으시나요? 이렇게 올리셔서 저희가 요새 좀 뜸하긴 했죠.
음.
이렇게 오늘 찍게 됐습니다.
음. 쇼츠를 몇 개 올리다 보니까 논란인 주제가 있더라고요. 뭐 꼭 논란까지는 아니지만 그 농기계 임대에 관해서 그 영상을 한번 올렸어요.
음. 음.
근데 거기에 댓글이 우리 동네는 이런데 너네는 왜 그러냐, 그거부터 시작해서 아니다, 이래야 농기계 빌릴 수 있다, 정말 논란이 있었어요.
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고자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농기계 없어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방법 아시나요?
일단 농기계가 왜 있어야 되는지부터 얘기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 네, 맞아요. 저희는 밭농사를 이제 짓고 있어요. 밭농사에 필요한 농기계 가장 기본적인 게 하나 있어요. 바로 트랙터. 밭을 일구고 정리하고 하려면은 트랙터가 기본인데, 이 트랙터 가격이 만만치 않죠. 저희가 쉽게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아니에요.
웬만한 외제차 가격 아닌가?
맞아요. 거의 그래요.
<laughs>
어, 농기계 지원 사업으로 보조받아서 뭐 사도 그래도 비싸. 그러면 국산차 가격이야.
잠깐, 밭농사가 아니면은 농기계가 필요가 없을까?
네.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밭농사도 하고 있고 과수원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 하우스 지어서 하우스도 이제 곧 시작할 예정이고, 근데 과수원으로 먼저 시작했는데 그때는 사실 필수는 아니었어요. 그치?
농약, 예, 농약 치는 기계가 있는데 그거는 임대를 해주지는 않아요.
약간 기계라기보다는 농자재 같은 느낌이어야 되나?
농기계가 맞긴 하지만 그렇게 비싼 금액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그리고 어, 당근에도 나오는 거를 살 수 있고, 그 약 치는 거를 영양제 줄 때도 같이 쓸 수 있나요?
어, 쓸 수 있죠. 네.
음, 호스를 같이 써요?
뭐 농약과 영양제는 같이 쓰기도 하기는 해요. 농약줄에 있는 약을 싹 빼고 그 다음에 잘 씻어서 사용할 수는 있어요.
잘 씻어서. 음. 근데 제초제랑은 같이 쓰시면 절대 안 되고요.
예, 제초제는 아무리 깨끗이 씻는다 해도 위험해요.
저희는 제초제를 안 치기 때문에 다 예초, 아, 예초기 필요하겠네. 근데 제초제 쓰시는 분들은 예초기 있어야 되나 그래도?
아, 그래도 하나쯤은 있어야죠.
어, 그러면 빌릴 수 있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예초기 빌릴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예초기는 저희 동네에서는 임대가 안 돼요.
예초기 얼마예요?
저희는 예초기 새 거 육십만 원 주고 샀어요.
어, 맞아, 맞아.
농협에서.
몇백만 원 해야 임대 대상이 되는 것 같고.
음. 따로 임대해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맞아. 한 그래서 예초기는 구입해서 썼고, 약 치는 거 모터랑 구입해서 썼고,
음. 그리고 전정하고 나서 파쇄기 있어야 돼요.
파쇄기는 빌렸었어요.
네, 맞아요.
파쇄기 빌리기 어때요?
파쇄기 빌리기는 정말 좋아요. 어.
아닌데 우리 늦게 빌려서 그래.
아, 느낌. 이게 농기계는 그 시즌마다 쓰는 게 있기 때문에 다 같은 시기에 빌리고 싶어 해서 파쇄기 같은 경우에도 어, 이, 삼월 달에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요.
있어. 음. 음, 그 귤만 그러겠지 근데? 다른 과수원은 저희가 잘 모르겠는데 귤 과수원을 노지에서 하시면 이, 삼월에는 다 전정하고 파쇄하는 시기다.
음.
그래서 파쇄기를 빌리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다. 하우스는 농기계 어때요?
하우스도 여기는 제주도 특성상 귤나무들이 워낙 하우스 안에 많기 때문에 결국에는 파쇄기 똑같이
어, 하우스 안에서 야채 농사한다. 그러면 관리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관리기, 관리기도 필요하죠.
어.
어. 그리고 하우스용 트랙터가 따로 있어요.
그다음에 맞아.
그 트랙터는 필요하기도 해요.
빌렸어요.
네.
하우스 트랙터가 확실히 좀 작죠.
네, 확실히 사이즈가 좀 더 컴팩트하다 보니까 그 힘도 더 약해요.
음.
네, 그리고 높이가 낮기 때문에 하우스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맞아. 키위 하우스용이 또 따로 있어요, 트랙터가.
음.
그러면 밖에서 쓰는 트랙터는 하우스에 못 들어가네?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게 들어갈 수가 없어.
음.
제주도의 웬만한 하우스는 높이가 삼 미터면은 가로대가 하나 있기 때문에 삼 미터 이상 올라가는 거는 무조건 걸리게 돼 있어서 위험해요.
음. 음. 음.
파이프 폭도 좁아요.
맞,
저희 하우스는 트랙터가 지나갈 수 있게 폭을 삼 미터로 늘렸어요. 한 줄만.
음.
그래서 거기로 하우스용 트랙터가 다닐 수 있게 만들었는데 그것도 솔직히 조금 벅차요.
맞아. 맞아. 하우스에서 과수를 하시면 노지랑 비슷하다. 하우스 안에서 밭작물 하시면 하우스형 트랙터, 관리기. 약 치는 건 이제 하우스에 하게 되면은 파이프에 어, 모두 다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닌데 그거는 시설이라고 봐야 돼서 농기계 임대의 대상은 아니다.
스프링클러를 달죠. 줄 수 있는 거죠. 네. 음, 맞아. 응,
그리고 밖에서 밭작물 하면 필수적으로 <laughs> 필요한 게 이제 큰 트랙터.
응. 맞아. 그 트랙터로 밭도 일구고 비료도 뿌리고
음. 비닐 깔기, 이랑 만들기.
비닐까기. 음.
어쨌든 진짜 트랙터는 필수다. 이건 제주도만 해당일 수도 있지만 돌이 많은 땅에 트랙터 빌려오면 약간 곤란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뭐 그렇죠. 음. 그래서 돌수집기가 또 따로 있어요.
<laughs>
<laughs> 트랙터에 달아서 쓰는 돌수집기가 저희 동네 농기계 임대센터에 있어요.
음.
그걸로 돌을 걸러내기도 하더라고요.
만약에 하우스 안에 수경재배를 한다. 우리 수경재배 할 거니까. 그러면 필요한 농기계 뭐 있을까요?
음. 뭐 운반차 정도?
운반차 안 빌려주잖아.
저 사람이 직접 운전하는 운반차는 빌려줘요.
아, 빌려줘?
응.
어.
그 운반차는 있어요. 농기계 임대센터에.
음.
근데 요즘 이렇게 나오는 조그만한 그런 운반차는 없더라고요.
음. 아, 선별기.
근데 선별기는 근데 이게 임대가 안 되죠.
아니, 임대 되는 것도 있잖아요. 마늘 선별기.
아, 여기 제주 서쪽에는 마늘을 많이 해요.
음.
서쪽 이제 대정 쪽으로 가면은 마늘 축제가 열릴 만큼 유명하기 때문에 마늘 수확기도 이제 임대해주고 마늘 선별기도 임대해주고 마늘에 관한 것들을 많이 임대해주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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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귤은 선별기 임대를 잘 못 본 것 같아.
아, 그거는 웬만해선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없잖아요. 저희는 근데 그걸 살 만큼 규모가 큰 건 또 아니어서 손으로.
네, 맞아.
그리고 저희 자체 수동 선별기를 만들어 이렇게 박스에 사이즈별로 구멍을 낸 다음에 거기 이렇게 굴려.
어. 네. 네.
선별은 필수는 아니다.
음, 음, 음.
필수는 아니기 때문에 못 빌린다고 해서 농사를 못 짓는 건 아니다.
맞아요. 음.
아, 근데 귤 따서 운반할 때 운반차 있으면 좋긴 하겠다.
아, 운반차 있으면 좋죠. 음.
안 그러면 수레에 또 다 실어서 소처럼 끌고 다니죠.
네, 맞아요.
<laughs> 뭘 빌릴 수 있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농기계 임대센터에 가면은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트랙터를 빌릴 수 있고요.
음.
미니 포크레인도 빌릴 수가 있어요.
아, 맞아.
예, 저희도 진짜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미니 포크레인, 파쇄기, 마늘 수확기, 마늘 선별기, 관리기 빌려줘요.
굴삭기. 음. 관리기 빌려주나요? 관리기. 사실 관리기가 엄청 비싼 농기계는 아니에요. 백몇만 원에 사는 것도 있고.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원래 안 빌려줬는데 관리기를 사기에는 또 약간 애매했던 게 백만 원 넘어가면 이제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밭 같은 데서 엄청 많이 쓰는 건 아니고 일 년 내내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기는 좀 애매한데 안 빌려줘서 곤란했었는데 얼마 전에 생겼죠.
음. 아, 맞아요. 작년부터인가 생겼어요.
음.
저희 동네에. 그래서 특히 저희 동네는 호박을 많이 해요. 호박 비닐, 흙, 비닐에 흙 덮을 때 관리기를 주로 사용하는데 아마 그 용도 때문에 관리를 갖다 놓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여유가 있으면 관리기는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그건 좋을 것 같아요. 예.
특히 텃밭 하시면은, 안 그러면 저희, 저희 옛날 영상 보면 둘이서 열심히 갈퀴로 흙 이렇게 정리하는 영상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음, 음, 네, 정말.
관리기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당근에서 헌거라도 사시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음. 근데 계속 당근을 저도 보는데 새거 가격이나 당근 가격이나 비슷해요. 어차피 사실 거라면 새거 사도 우리도 새거 하나 사자. <laughs>
그, 그리고 비료 줄 때 트랙터로도 줄 수 있는데 그냥 비료 주는 기계도 있어요?
음. 아, 등짐 메고 비료 주는 방방이가 있죠.
그거 빌려주나요?
네. 빌려주진 않아요.
아, 그것도 좀 저렴해서 안 빌려주나 보네요.
<laughs> 네. 네, 그것도 그렇게 어, 비싸지 않기 때문에 소규모에다 뿌리는 거고, 그래서.
트랙터에 장착하는 것도 종류별로 가지고 있어요. 임대센터에서.
맞아요.
음.
어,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저희 잘 안 쓰다 보니까 정확한 이름을 잘 다 알지는 못해요.
음.
그런데 뭐 이것저것 많이 있더라고요. 어, 로터리뿐만 아니라 또 다르게 밭 일구는 뭐 쟁기 같은 그런 것도 있고.
아, 그리고 전정가위를 빌려주더라.
아, 맞아. 이렇게 메고 하는 전정가위, 에어로 자르는 전정가위가 있어요.
비쌀 거야.
그것도 원래 가격이 제가 알기로는 한 백 얼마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빌려주더라고요.
음. 이게 이 그냥 가위질을 하면 되긴 한데 나중에 여기 이렇게 물집이 잡혀요. 전정가위는 버튼 딱 누르면 착 이렇게 자르니까 확실히 편하긴 해요.
음, 음.
그래서 물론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맞아요.
사고 많이 일어나요.
맞아요. 네.
아까 어디선 못 빌린다. 이거 무슨 얘기일까요?
자, 일단 이걸 어디서 빌릴 수 있느냐? 저희 동네에는 농기계 빌릴 수 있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한 군데는, 어, 농업기술센터에 있는 농기계 임대사업소. 이곳에는 많은 농기계들이 있고 빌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한 군데는 농협에서 운영하는 농기계 수리센터가 있어요.
맞아.
농기계 수리센터에서도 트랙터를 임대해줘요.
트랙터만 임대해 주나요?
제가 알기로는 트랙터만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두 군데서 이제 빌릴 수가 있는데, 저희는 웬만해서는 이제 농업기술센터에 많이 있기 때문에 농업기술센터로 가기는 하죠. 네, 이거 아마 이것도 동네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농업기술센터는 비슷하지 않을까? 저희 제주도의 농업기술센터 네 군데 다 빌려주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면 육지의 농업기술센터에서도 빌려주지 않을까?
그 육지에도 농업기술센터가 있는데 주로 농협에서 이렇게 또 빌려주는 곳이 또 있어서 아마 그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농협에서 빌리는 거는 좀 더 싸요?
어, 가격대는 비슷해요.
음,
대신에 농업기술센터에서 트랙터를 빌린다고 하면은 진짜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음,
그래서 무조건 한 달 전에는 예약을 해야 다음 달에 사용할 수가 있어요.
맞아. 음.
근데 농기계 수리센터에서 임대를 하게 되면은 그렇게 빡빡하지가 않아요, 스케줄이.
그게 농번기에도 그럴까요?
어, 농협이랑 농업기술센터가 그래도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기는 해요.
이거는 농협은 조합원이 있어야 빌릴 수 있어요.
음.
농업기술센터는 농업인 안전교육 듣고 농업인 안전보험만 있으면 빌릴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다 열려있는 반면에 농협은 딱 그 조합원이 빌릴 수 있으니까 좀 더 적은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그런 게 아닐까.
음. 음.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논란이 됐어요. 우리 동네에서는 조합원 무조건 가입해야 되고, 그 조합원을 가입하려면은 육백만 원을 내야 되고, <laughs> 그리고, 그리고 농업경영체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뭐 이런 얘기들이 정말 수도 없이 나왔어요.
아니 어느 동네 <laughs> 조합원 가입비 이렇게 비싸냐. 어, 우리도 농업경영체 있어야 돼?
농협? 글쎄.
음. 근데 농업기술 경영 그거 들고 오라고 하지 않던데?
체까지 얘기는, 어, 그 얘기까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또 동네마다 다른가 보다.
음, 그러니까 이게 동네마다 진짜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희 제주, 저희는 제주도 기준이에요.
음. 음.
제주도 농업기술센터 기준으로 저희는 임대를 하기 때문에 그냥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첫 번째는
농업인 안전교육 듣기. 거기 농업기술센터에서 열어주는데 생각보다 교육이 많아요.
네.
일 년에 여러 번 열어주고 그것도 이렇게 회차를 여러 번 하고 여성용 따로 또 열어줘요. 근데 이게 한 이틀 동안 하루 종일 가서 듣거든요. 그럼 점심 도시락 다른 데도 주겠지? 점심 도시락도 줍니다. <laughs> 맛있는 거 줘요.
<laughs> 음,
그래서 앉아서 안전에 대해서 배우고 조작법, 종류 이런 거 배우고 실습도 해요. 직접 타서 조정도 해보고 저희 영상 중에 하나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땅 파기도 해봅니다. 굴삭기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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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때 재밌었지. 근데 트랙터 저도 타고 운전하는 것까지 실습했는데 막상 저 혼자 탈라 그러니까 되게 무섭더라고요. 그 트랙터의 덩치가 나는 좀 무서웠어.
음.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필요하죠?
농업인 안전보험이 필요한데 이 보험은 농협에서 가입하실 수 있어요. 그냥 인터넷에 농협에서도 가입하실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조합원이다 이러면 내 조합원 소속 농협에서 아마 지원이 좀 있을 거예요.
음.
그거는 농협마다 다를 거라 제가 뭐 공짜다 아니다는 말을 못 하는데, 저희 농협은 오천 원 내면 해주고, 저희가 농협 조합원 되기 전에는 인터넷에서 한 오만 원 내고 농업인 안전보험 가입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이게 동네마다 상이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댓글로 정말 사람들이 막 우리 동네는 이런데 우리 동네 아니다, 막 이거 이게 맞다 틀리다가 엄청나게 논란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동네 기준으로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어, 농기계를 임대할 수 있다라고.
그래서 뭐 보시는 분들이 제주분들이시면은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겠지만 우리 동네는 안 그래 이러신 분들은 그냥 댓글에 어느 동네에서는 뭐가 필요하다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그 동네 분들이 만약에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한, 한 분은 <laughs> 이러더라고요. 거기 어느, 도, 어느 동네냐? 내가 거기다 전화 한번 해보겠다.
아, <laughs> 왜?
<laughs> 그래서 직접 자기가 확인을 해보겠다고. 그래서 <laughs> 아, 네가 모르는 거 아니냐?
거짓말 할까봐? <laughs>
막 이러면서 내가 전화 한번 해보겠다.
난 빌려 쓰고 있는데.
그래서 전화해서 어, 어, 내가 알아보니 <laughs> 이렇더라. 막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아, 뭐 그래서 맞았더라라고 했어요?
어, 예, 예, 그래서 음.
댓글에? 아, 진심이시네. <laughs> 그러면 농기계 얘기 다 끝났나?
음, 이거를 어떻게 임대할 수 있는지, 노-, 농기계를 정말 간편하게 임대할 수가 있어요. 요즘은 인터넷이 잘 돼 있잖아요. 온라인으로 그냥 들어가서 클릭 몇 번이면은 예약한 날짜에 가서, 어, 농기계를 임대하면 되더라고요.
근데 그건 제주도만일 수도 있어. 제주도 농기계 임대센터 사이트가 따로 있어서 그것도 농업인 안전교육을 받으면 아이디를 만들어줘요.
음. 아, 맞아요. 음. 음.
다른 지역은 어떨지 잘 모르겠네.
음.
농협에서 빌리는 거는 인터넷 예약돼요?
저희 동네 농협은 전화로 예약을 할, 할 수가 있습니다.
농기계 임대 직접 해보니까 어때요? 장점, 단점 이런 게 있죠.
음, 맞아요.
물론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죠. 근데 내가 돈이 많지 않으면은 다 부담이에요, 사실.
음.
다 빚지는 거고 대출 이자 내야 되고.
음.
그리고 사실 맨날 쓰는 게 아니에요. 진짜 딱 그러니까 심기 전에 그다음에 다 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게 오히려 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저는 좀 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래도 웬만한 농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농사 한번 지으려면 농기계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는데, 솔직히 저희 같이 귀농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땅도 크지 않아요.
음.
이러면은 솔직히 농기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임대센터에서 빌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
음. 그 다음에 누구한테 눈치 안 보고, 어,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
근데 눈치를 안 보면 안 돼요. 이거, <laughs> 이거 빌려 쓰기 때문에 갖다 줄 때 기름 양도 맞춰서 갖다 줘야 되고 깨끗이 씻어서 갖다 줘야 되고 고장 나거나 하면은 물어줘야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다른 사람한테 빌리면은 <laughs> 그래도 뭔가 더 눈치가 보이는 <laughs> 그런 게 있어서 여기는 정식 임대잖아요.
아, <laughs>
<laughs> 네, 음, 당연히 소중하게 내 것처럼 사용을 해야죠.
그쵸.
또 한 가지 장점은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어, 맞아. 괜찮은 가격이에요. 음, 음.
네, 아, 하루 정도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다라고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 네,
음. 관리기 같은 건 하루에 만 원이에요.
네, 파쇄기도 만 원밖에 안 해요.
음.
하루.
미니 굴삭기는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내고 하루 동안 일할 수 있는 그 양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빌리기 전에 준비를 쫙 해놔야 돼요. 이걸 빌릴 때 전날 저녁에 가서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럼 가져와서 다음날 새벽에 나와서부터 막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파쇄를 할 거면 파쇄할 나무를 다 모아서 쌓아놓고 거기서 바로 다 파쇄를 한다 이렇게 한다든지 좀 효율적으로 일을 해야 좀 효과적으로 쓰긴 하겠죠.
맞아요. 그래서 그 계획을 잘 세워서 하루 딱 빌려서 사용을 하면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저희 동네는 삼 일까지 최대로 빌릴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삼 일을 빌렸는데 그 전에 일이 끝났어.
음,
그래서 일찍 이 일만 쓰고 가져가. 그러면은 삼 일치는 환불해주세요. 그리고 또 비가 왔어. 이것도 저 비 와서 오늘 못 빌리겠어요. 이러면 취소 그냥 가능합니다.
맞아요.
네, 이거 되게 융통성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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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꼭 그 날짜 예약했다고 해서 막 비 와서 못 쓰는데 무조건 빌려야 된다 이런 게 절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농기계 임대센터도 농기계들이 정말 많아요.
음.
여러 대를 갖다 놨기 때문에 또 그런 게 가능한 것 같아요.
맞죠. 그리고 거기 선생님들한테 안전교육을 <laughs> 받고 그다음에 그 선생님들한테 빌려요.
맞아요.
그래서 이미 다 아는 사이고 이래서 거기서 빌릴 때 저희가 교육받은 지 좀 오래됐으면 한 번 더 <laughs> 알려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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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래서 좀 되게 그런 게 마음이 좀 좋았어.
맞아요.
어.
그래서 저도 어, 얼마 전에 트랙터 빌렸는데 트랙터는 제가 처음 빌려봤거든요. 작동법이 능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한번 알려주세요. 그래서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잘 사용을 했어요.
음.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과연 뭐가 있을까요?
많이 빌리는 시기에는 진짜 못 빌리지.
음,
트랙터가 저희는 이번에 빌릴 수 있었던 이유가 하우스용 트랙터를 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 대형 트랙터는 진짜 한 달이 꽉 차 있어요. 지금 많이 쓸 땐가?
음.
아직 많이 쓸 땐가? 콜라비 심기 전에.
그리고 꼭 콜라비뿐만이 아니라 워낙에 작물이 여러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씩 다 상이하거든요.
음.
그 시기가.
음.
계속 트랙터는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하우스용 트랙터는 그렇게 많이 안 빌려가는 것 같아요.
음.
그건
음, 맞아요. 제주도 하우스에는 거의 다 나무들이 심겨 있기 때문에 트랙터는 많이 안 쓰는 것 같기는 해요.
음, 단점이 뭐가 있을까? 가지고 오기가 귀찮다? 아! 일 톤 트럭 있으셔야 돼요. <laughs>
맞아요. 어, 트럭이 무조건 실어와야 돼요. 농사 진다면은 트럭은 그래도 있으시지 않을까? 없는, 없으실 수도 있으니까.
아, 그치. 없으실 수도 있죠.
네네네. 맞아요.
만약에 트럭이 없으시면 트럭부터 빌리고 그 트럭에 농기계를 실어 오셔야 된다.
근데 배송도 해준다는 데도 있어요.
어디?
있더라고요.
<laughs> 트랙터는 실어 오지 않아요. 트랙터는 타고 삼십 속도로 <laughs> 달려옵니다.
음. 어, 맞아요. 트랙터는 열심히 타고 달리셔야 돼요. 네.
음.
그래서 지역마다 농기계 임대센터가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지역 바운더리 안에서 멀리 가지 않고 트랙터로 움직일 수 있는 그 거리 안에서 빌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 그 사다리 같은 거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사다리 같이 빌려줍니다. 사다리 뭐냐면 이 트럭에 뒤에 농기계 올라갈 때 사다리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음.
그거 같이 빌려주고요. 기름은 그 빌렸다는 서류를 가지고 농협에 가면 맞아.
음. 면세유 살 수 있는 곳에 가면은 면세유 카드를 가져가면 그 면세유를 사서 내가 사용한 농기계에 이제 기름을 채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맞아요.
네.
농기계 빌린다고 해서 갑자기 기름 제값으로 사지 않고 면세유 쓸 수 있다.
음. 음. 음, 음. 그것도 참 좋아요. 어, 장점만 얘기하고 있네.
<laughs> 단점은 꼭 필요할 때 못 빌릴 수 있다는 점?
<laughs> 음. 그게 단점인 것 같기는 해요.
음.
예. 솔직히 동네마다 같은 작물들을 많이 심기 때문에 내 농기계가 있지 않는 사람들은 다 그때 빌리고 싶어 하다 보니까 어, 그때는 정말 예약하기가 쉽지 않아요.
맞- 이제 마지막으로, 아, 나는 이런 농업기술센터, 농협, 지금 아무 데서도 빌릴 수 없는 상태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동네 사람들한테 품앗이 하세요.
그렇지. 맞아.
<laughs> 도 품앗이 합니다. 가서 일 좀 도와드리고 그다음에 도와달라 하세요. 잘 도와주십니다. 동네 분들이다 보니까 막 그렇게 싫어하지 않으세요. 가서 이것 좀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면은 저희도 가서 뭐 다른 일을 좀 도와드리고 저희도 도와주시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면 마을 사람들하고 조금 관계가 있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그래요.
갑자기 처음 보는 분한테 가서 얘기하기는 좀 어렵죠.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아니면 뭐 이장님과의 관계를 좀 트시고 소개받아서 이렇게 하시든지.
음, 음. 나이가 좀 젊으시면은 청년회 들어가서 활동을 하시는 거.
아, 청년회.
<laughs> 아직, 아직 몰라요.
<laughs> 내년부터 청년회 총무랍니다. 아, 아직 몰라요?
<laughs> 네, 아직 몰라요.
<laughs> 아,
아직 몰라요. 하지만 마을엔 사람이 없어요.
저, 맞아.
시골에는.
저희 마을 되게 열려있는 게 새로운 귀농인들이 마을의 미래라고 자꾸 얘기해 주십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농기계 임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노, 내가 꼭 농기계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음.
또 많은 댓글들로 논란이 있었는데 그 이거는 정말 동네마다 다 다르니까 그 우리 마을은 어떤지 한번 잘 알아보셔서 농기계를 빌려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귀농하셔서 농사를 진짜 내가 막 몇만 평 짓는다 이런 게 아니시면 농기계 아직 사지 마세요.
음. 네.
짐이 될 수도 있고, 만약에 도시로 <laughs> 돌아가고 싶어지면 진짜 처치곤란 됩니다.
너무 <laughs> 너무 비싸요.
맞아요.
그래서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활용하자.
음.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